여기가 담다 베이커리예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 바로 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썰지 마요?
네. 안녕하세요. 빵 터지는 <laughs> 빵투어. 이번이 저희가 몇 화죠? 5화쯤 된 것 같은데 아무튼 이번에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아침 일찍부터 나갔다 왔어요. 빵 사러. 이제 바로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몇 시간 지나서 먹고 이런 거 안 하려고 아침부터 나갔다 왔는데 오늘은 진짜 비가 엄청 심하게 왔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러고 갔다 왔는데 다행히 빵들도 제법 있었고 그리고 또 중간에 비가 그쳐가지고 무사히 갔다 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먹어볼 빵들은 담다 베이커리라고 신중동역 부천에 있는 빵집이에요. 제가 인천 살기 때문에 좀 가까운 쪽으로 잡아봤어요. 지방 빵집도 이제 조금씩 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무튼 여기는 조금 조그만 개인 빵집인데 그래도 생각보다 메뉴가 다양하고 좀 알찬 게 많아요. 이렇게 보시기에도 조금 튼실해 보이는 빵들이 있죠. 이제부터 하나씩 먹어볼 텐데 가장 처음 먹어볼 빵은 이거예요. 베이컨 치즈 오믈렛. 이거는 보기에도 이렇게 좀 비주얼이 좀 나오죠? 이렇게 반 갈라서 한번 볼까요? 와우, 무슨 약간 타마고 샌드처럼 좀 계란말이 느낌도 나고 좀 그렇죠? 이거는 저도 인스타에서 처음 봤는데 보고서는 헐 이거 사야 돼 약간 이런 느낌? 들어서 저번에 한번 먹어봤던 빵인데 뭐라고 그래야 되지? 샌드위치 느낌도 있고 되게 맛있어서 한번 더 사와봤습니다. 일단 소개시켜줄 겸 사왔는데 좀 배고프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먹어야죠.
빵이 이제 한번 구워져 있기 때문에 좀 뭐라 그러지? 바삭한? 바삭까지는 아니고 약간 그 구워진 특유의 약간 겉이 약간 구워진 느낌이 있고, 계란도 아무래도 좀 부드러운 맛이 있습니다. 지금이 한창 좀 계란 파동이 사실 있을 때라서 만드시는데 좀 조심스럽긴 한데, 계란은 괜찮다는 판정을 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사람들은 혹시 모르니까, 저는 근데 그렇게 크게 신경 쓰고 먹는 편은 아니라서 아무튼 맛있으면 됐으니까요. 가운데 토마토도 들었고, 이게 잘 안 보이는데 눈에는 여기는 보이나? 여기도 잘 안 보이네. 할라피뇨가 들었어요 원래. 그래가지고 중간에 좀 톡 쏘는 맛이 있거든요. 그게 약간 이거의 킥이라면 좀 킥인 느낌이에요. 진짜 이게 빵이 한번 구워지니까 그 고소한 맛이 있는 게 되게 잘 어울리네요. 진짜 할라피뇨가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토마토도 들어가지고 되게 신선한 그런 맛이 있고, 베이컨도 있으니까, 근데 베이컨이 막 짜진 않아요. 그냥 간간하다 정도고, 전체적으로 간이 짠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많이 기름지지도 않고, 이게 베이컨 특유의 좀 그런 훈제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맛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계란이 좀 두툼하게 있다 보니까 계란의 부드러운 맛이 크죠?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샌드위치 같은 느낌으로 먹는 빵이니까 좀 식사 대용으로 먹기에 좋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진짜 생각보다 간이 좀 세지 않다는 게 이게 포인트라면 포인트일까요? 그리고 이게 약간 소스 같은 게 좀 발려 있어 갖고서는 그런 뭐라 그러지? 마요네즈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부드럽고 살짝 새콤한 이제 그런 맛도 있어서 전체적으로는 맛이 좀 부드럽고 살짝 짭짤하고, 그리고 베이컨의 좀 기름진 맛, 그리고 신선한 맛들이 있는 와중에 할라피뇨가 톡톡 쏴주는 그런 느낌의 빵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걸 먹어볼까? 한번 저는 이거를 먹어볼게요. 이거는 이제 보다시피 좀 하드빵이라고 하죠. 약간 좀 보기에도 좀 구수한 느낌이 드는 이제 그런 빵인데, 지금 이건 다 잘라왔으니까 이런 모양인데, 이제 원래는 통으로 생긴 이제 그런 빵인데, 이건 호밀빵으로 들어거든요. 호밀이 엄청 80%, 90% 들은 이런 약간 좀 맛이 강한 그런 빵은 아니고 한 40% 정도 들었다고 들었어요. 그래갖고서는 아무래도 그런 특유의 풍미가 있을 것 같고, 약간 보기에도 좀 겉은 좀 거친 느낌이 나죠. 이런 빵들은 보통 밥 대신에 많이 먹으니까. 그리고 속에는 이게 무화과랑 보면 살구가 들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호박씨나 이런 것도 박혀 있어서 간식으로 먹기에도 그냥 삼삼하니 이런 하드빵들은 좀 찾으시는 분들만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동네 빵집이다 보니까 좀 원래는 하드빵 이런 위주로 하고 싶어 하셨는데, 그게 아무래도 동네 분들이야 이제 식빵이나 아니면 단팥빵 같은 류 그런 거를 좀 많이 찾으시잖아요. 약간 제과 쪽에 가까운. 그래가지고서는 많이는 못 하시는데 이제 최근에 좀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다시. 저는 이런 빵들을 생각보다 좋아하는 편이라서 제가 자극적인 걸 많이 먹지만 이것도 되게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생각보다 처음에 약간 곡물 특유의 좀 구수한 향이 처음에 확 올라와요. 그런 향이 진짜 있어요. 약간 탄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런 약간 태운 듯한 풍미라고 하죠. 그 구수한 풍미? 그게 처음에 쫙 올라오고, 호밀의 약간 시큼하다고 하는 그 맛이 강하진 않아요. 다행히. 그 맛은 아무래도 좀 호불호가 있잖아요. 그래서 80% 넘어가는 빵들은 진짜 시큼한 편이긴 하니까 호불호가 있는데, 얘는 그런 타입은 아니고 맛이 되게 고소해요. 아무래도 이 씨앗들이 종종 씹히다 보니까 더 고소한 맛이 있고, 무화과랑 살구? 얘네들은 약간 뭐라고 그래야 되나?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식감들이 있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다 건과일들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서는 그런 식감에다가 약간 은은한 단맛들? 당 처리가 엄청 심하게 되어 있는 느낌은 아니라서 그냥 은은한 단맛, 그리고 살구는 아무래도 조금 상큼한 맛이 있죠?
빵 자체가 엄청 질깃한 편은 아니고 겉은 조금 아무래도 좀 질깃한 편이긴 한데 이게 겉은 좀 바삭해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사온 지가 이제 얼마 안 됐어요. 이 빵은 아무래도 제가 갔다 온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좀 바삭함이 많이 살아있고 겉이, 속은 이제 보다시피 좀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 폭신한 그런 식감이에요. 이거는 다시 한번 또 먹어볼게요. 사실 이런 빵들은 좀 건강빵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좀 많이 부르잖아요. 그래갖고서는 이제 맛이 자극적이지가 않으니까 좀 먹는 사람만 먹는 좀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원래는 먹어보면 진짜 맛있어요. 특히 좀 얘도 약간 부재료가 이제 적게 들은 편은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좀 들은 편이잖아요. 제법 실하게. 이런 거부터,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냥 부재료 안 든 것만 먹기에는 아무래도 좀 심심하다고 느낄 수가 있으니까 부재료가 좀 많은 스타일의 빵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5월의 종의 무화과 깜빠뉴 같은 그런 것들은 진짜 속재료 맛으로 먹는다고 하죠, 흔히. 좀 그런 빵들부터 시작해서 이런 호밀빵 그리고 통밀빵 이런 것들을 흔히 깜빠뉴라고 부르는 그런 빵들을 좀 접하시다 보면은 이 곡물 자체의 맛에도 생각보다 많이 관심이 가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런 바게티류 빵들도 찾게 되실 거고, 또 거기다가 이제 버터만 발라 먹는다거나 하는 그런 매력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 곡물의 매력이라는 게 저도 자세히는 몰랐는데 이제 먹을수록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게 솔직히 말하면은 설탕 범벅도 아니고 얘만 해도 설탕이 안 들어갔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오히려 몸에도 좋고 맛도 좋아요. 굉장히 좋아서 한 번쯤 이런 빵들에도 이제 입을 맛을 한번 붙이시는 것도 굉장히 매력이 있을 겁니다. 이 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곳이랑은 다르게 좀 씨앗이 조금씩 들어있는 편이라서 더 고소한 맛이 있으니까 훨씬 더 대중적이라고 해야 되나? 무화과 같은 것도 적게 들지 않았고, 그리고 생각보다 단맛이 엄청 강하지 않아서 진짜 좀 부드러워요. 속도 편해지는 느낌이고, 이런 빵들은 진짜 먹고 나면 이제 속에 얹히는 기분이 하나도 안 들거든요. 그래서 다음날 되게 편해요. 장운동에도 좀 도움되는 편이고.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이런 하드빵들을 꽤 추천하는 편인데, 여기 하드빵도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요.
사실 이런 빵들은 좀 테크닉이 좀 필요한 빵들이잖아요. 어느 정도는 제가 듣기로는. 그래서 좀 빵집별로 편차가 있는 편인데 여기도 굉장히 맛있어요. 그런 빵 특유의 좀 구수한 맛이 잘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 시큼한 맛은 거의 없는 편이고, 그래서 한번 좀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먹어볼 빵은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봤을 때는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 얘예요. 이게 쑥 인절미 단팥빵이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떡 좋아하시는 분들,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인절미가 박혀있는 팥빵이라고 할 수 있죠. 겉에는 쑥빵이에요. 보기에도 좀 팥앙금 자체가 약간 알갱이가 좀 씹힐 것 같고 좀 물러 보이진 않잖아요. 그리고 속에 인절미가 들었다는 게 아무래도 일단 매력 포인트긴 하죠. 인절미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얘 보면 알겠지만 빵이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좀 쫀득해 보이는, 쫄깃해 보이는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여기서 이거 말고 쑥 모찌 식빵이라고 그거 먹은 적이 있었는데, 그거는 쑥 식빵, 네모난 식빵 안에 그 단팥, 그러니까 팥앙금이랑 콩 같은 거 그리고 떡이 좀 들었는데 그것도 식감 자체가 굉장히 쫄깃했거든요. 식빵인데 진짜 쫄깃쫄깃해요. 이렇게 누르면은 스폰지처럼 폭신폭신하게 눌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빵이었는데 얘도 그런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맛있다. 이게 팥앙금이 생각보다 좀 덜 단 편이나요? 아예 안 단 건 아닌데 약간 덜 달고, 약간 뭐라고 그래야 되지? 호박죽을 막, 그러니까 무르게 끓인 게 아니라 좀 걸쭉하게 끓여 먹는, 아, 호박죽이래. 단팥죽을, 팥죽을 좀 걸쭉하게 끓여 먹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앙금이 되게 뭐랄까 맛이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 팥 특유의 그 약간 고소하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 아무튼 약간 그런 맛이 좀 돌아요. 팥의 맛이 많이 돌고 인절미 떡 때문에 진짜 콩가루 고소한 맛 있잖아요. 그 쫄깃쫄깃하고 그런 맛이 확 와요. 떡을 다 먹었네? 두 개밖에 있었는데? 빵 자체도 굉장히 쫄깃쫄깃했고 아까 떡도 굉장히 쫄깃쫄깃했기 때문에 먹을 때 진짜 편해요.
그리고 팥이 알갱이가 좀 큼직큼직하게 씹혀요. 그래서 진짜 이게 팥의 매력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솔직히 말하면 팥빵은 좀 달게 먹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단팥빵 어떤 좀 프랜차이즈나 좀 대형 팥빵 전문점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웬만하면 다 달더라고요, 팥이. 근데 얘는 그렇게 단 편은 아니에요. 이게 더 매력이 있습니다, 확실히 저한테는. 그리고 그 쑥빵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쑥향이 좀 은은하게 돌아요. 쑥향이 약한 건 아니고 그냥 계속 쑥향이 돌고 쑥 맛도 살살 돌아요. 배경에서 이렇게 뭐랄까 팥이랑 그 인절미 맛이 나는 와중에 중간중간 계속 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먹으면서도 되게 약간 토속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요. 좀 시골적인 그런 느낌? 좀 그런 정취가 있어요. 음. 아, 진짜 이게 쑥빵 자체가 쓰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 쑥의 특유의 매력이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저한테는. 아, 맛있네. 조금만 더 먹을게요. 아, 맛있어갖고. 아, 진짜 쑥향이 좀 잘 납니다. 팥도 뭐 이렇게 덜 달면은 부담도 없고 일단 물리는 게 없으니까 좀 맛있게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진짜 맛있네요. 괜히 인기 있는 게 아니네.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지금 사온 빵들은 전체적으로 좀 건강한 편인 것 같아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네도 약간 그렇고 얘랑 얘가 좀 디저트 계열이죠. 디저트도 팔아요. 팔기는 이 쇼케이스가 있어가지고 뭐 당근 케이크라던가 다양하게 파시는데 셰프님이 좀 이것저것 많이 만드시긴 하는데 막 아직은 이제 오픈한 지가 엄청 오래된 빵집은 아니고 한 몇 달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메뉴들이 많이 로테이션을 돌고 있어요. 그래서 딱 자리 잡았다고 할 수 있는 메뉴들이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가실 때마다 이런 것도 있네 하는 재미가 있다고 해야 되나? 얘도 전 처음 봤어요. 그래갖고서는 좀 신기하더라고요. 다음에 먹어볼 빵은 이제 좀 건강하게 먹었으니까 브라우니 한번 먹어봅시다. 브라우니는 뭐 아시는 분이 너무 많잖아요. 이제 초콜릿 엄청 들어가는. 그리고 뭐 얘도 아마 계란이랑 뭐 들어가지 않나요? 설탕이랑? 하지만 안 먹을 수 없죠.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은 묵직한 브라우니 좋아하잖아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얘도 되게 묵직해요. 절대 무슨 머핀스럽게 빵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고, 물론 그런 느낌이 없는 건 아닌데 아주 살짝 있고 되게 꾸덕해요. 보면 속은 되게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좀 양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식감 자체가 굉장히 꾸덕한 느낌입니다. 속에 초콜릿들이 좀 녹아있어요. 이렇게 이런 게 매력 포인트인데, 왜냐면은 좀 부드럽게 뭐라 그러지, 초콜릿 넘어가는 그 맛이 좋잖아요. 얘도 브라우니가 당연히 달아요. 브라우니는 달 수밖에 없잖아요, 디저트인데. 근데 그렇다고 혀가 아리게 달고 이런 건 아니고 적당히 달달하고, 기본적으로 초콜릿이 많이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살짝 쌉싸름한 맛, 그 진한 맛이라고 하죠, 초콜릿 특유의 그 맛도 있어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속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입에서, 혀에서 이렇게 하면 살짝 녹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었고, 맛도 부드러우면서도 초콜릿에 좀 진한 맛이 있어서 저한테는 맛있네요. 그렇다고 브라우니가 엄청 신세계의 맛이야 이런 거는 아니죠. 당연히 제가 소개하는 빵들은 어느 정도의 이제 이런 맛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지, 사실 빵 갖고 와 진짜 이게 뭐가 진짜 무슨 완전 천상의 맛이야 이렇게 기대하면 사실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음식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제 범위가 있으면 거기서 엄청 벗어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얘도 그런 의미에서 먹으면 되는데, 그렇다고 맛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맛있잖아요, 굉장히. 브라우니는 이런 묵직한 면서 약간 앙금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느낌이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브라우니 치고 많이 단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더 매력이 있네요. 맛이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좀 네 가지를 먹어봤거든요. 빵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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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까지 먹어봤는데, 다음에 2편에서 이제 나머지 네 가지를 먹어보려고 해요. 일부러 이렇게 네 개씩 맞춰서 사온 건 아니지만, 제가 아무래도 이 빵집을 알게 된 경위도 사실은 엔간하면 다 인스타그램이에요. 요새는 이제 새로운 빵집들을 아는 경로들이 솔직히 한정돼 있거든요. 그리고 빵집 입장에서도 우리가 오픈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게 사실 SNS 같은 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인스타그램으로 알게 되는 편이에요.
이런 뭐라 그러지? 좀 새로운 빵집들을 가는 게 생각보다 재밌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막 옛날에는 네이버로 그냥 제가 어느 동네를 갈 일이 있다 하면은 그냥 그 동네 빵집을 다 찾아봤어요. 막 진짜 오래된 막 무슨 20년대 그 오래된 빵집들 있잖아요. 그냥 뭐 단팥빵 팔고 막 그냥 뭐 꽈배기 팔고 막 이런 그냥 그런 빵집들부터 다 찾아서 갔어요. 그냥 막 그래서 되게 막 어떻게 생각하면 허탕치는 경우도 많았고 하루에 막 5군데 6군데씩 막 가던 시절도 있었어요. 지금은 그렇게 가는 편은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이렇게 뭐 이런 걸 먹어보면서 이제 이런 게 있다라고 소개하면서 그냥 이런 거 보고서는 아 그래 우리 동네에 있다 하면 이제 한번 가보는 좀 그런 뭐라 그러지 빵 투어 같은 거를 좀 소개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는 거거든요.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좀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이따 2부에서 나머지 빵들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